설악산의 맑은 공기, 내리천의 깨끗한 물, 강원도 인제의 좋은 해. 여기서 자란 청정한 농산물을 직접 생산하여 고객의 식탁에 놓기 위해 노력하는 강원 F&B 영농조합법인. 강원 F&B는 2002년에 공장 등록을 완료하고 수도권 학교급식의 전처리 농산물 제조를 시작으로 법인 사업장에서의 안전하고 위생적인 생산과 검증된 사업자가 책임지는 안전한 제품 생산을 위하여 2004년 클린 사업장을 인증받았으며 2008년 HACCP 시설을 도입하고 기술력을 인정받아 기술혁신형 기업인 이노비즈와 벤처기업 지정을 받아 핵심 기술을 꾸준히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산채만 농장은 깨끗하고 청정한 강원도 내린천 최상류에 위치하고 있으며 5만여 평의 넓은 농지에 파종부터 수확까지를 직접 합니다. 산채만은 제조사는 강원도 인제 내린천 최상류에 생산 공장이 위치하는 반면 물류센터가 인천에 소재하여 생산과 물류가 원활합니다. 강원 F&B의 모든 제품은 노동부 장관과 산업안전관리공단에서 인정한 클린 사업장에서 위생적으로 생산 유통됩니다. 산채만 산채초 절임은 국내산 농산물만을 원료로 생산하였으며 최소한의 염분만 사용하여 짜지 않으면서 자연의 맛과 향기를 그대로 간직한 웰빙 산채 절임입니다. 산채만 산채초 절임은 양념을 많이 사용하지 않아 나물의 향과 신선함이 그대로 살아있어 반찬으로 드셔도 좋고 고기와 곁들여 드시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궁합이 일품입니다. 산채만 산채초 절임은 화학적 합성 조미료를 일체 사용하지 않으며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짜지 않으면서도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도록 숙성된 제품으로 짠 음식을 싫어하시는 분들과 환자분들께도 환영받고 있습니다. 강원 F&B는 서울, 경기, 인천 지역의 학교급식에 산채만이란 브랜드로 전처리된 농산물을 10여 년간 공급해온 영농조합법인으로서 연간 사용 농산물의 70% 이상을 강원도산 농산물을 사용하기 위하여 직접 영농과 농업인 작목반과의 직거래를 활성화시키고 있으며, 이를 통한 원가 절감, 10여 년의 식자재 생산 노하우와 급식시장에서의 우위를 점하기 위한 경쟁을 통한 끊임없는 단가 인하 전략으로 업계 최고의 가격 경쟁력을 항상 유지하고자 노력합니다. 인제군은 수년 전부터 정책적으로 산채와 관련된 농가와 작목회에 보조금을 지원하여 산채 관련 품목을 지원하여 왔으며 2010년부터 수확이 시작되었고 강원 F&B 대표이사가 인제군 친환경 농산물 협의회 수석부회장을 맡고 있으며 곰치, 산더덕, 도라지 등 산채와 송이, 찰옥수수 등 지역 특산품을 매장에 필요 시기에 적절하게 공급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강원 F&B는 정직한 원료만을 사용하여 내 아이에게 먹일 제품을 생산합니다. 강원 F&B는 직원과 경영진, 직원과 직원 간의 상호 신뢰를 모든 관계를 기본으로 합니다. 이것이 산채만의 핵심 가치입니다. 청정지역 강원도와 함께 살아 숨쉬는 산채만.